연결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총무과 박예철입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까 그 김, 아, 여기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인데요.
아, 예, 잠시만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총무과 김상근입니다. 무엇 부탁드릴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입니다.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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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
예, 전화가 안 와가지고 제가 전화 드렸습니다. 예,
아, 예, 안 그래도 그 기사 찾아보고 저도 좀 한, 더 확인해보고 <laughs> 전화드리려고. 예. 선생님, 제가 기사도 안 그래도 봤는데, 아까 말씀해주신 부분 중에서 어떤, 그, 그 부분이 특히 이십일 대 총선에서 개표된 비례대표 투표수가 교부된 투표용지보다 더 많이 나왔는데도 투표자의 유사필적 신고 조사를 소홀히 했다가 주의 처분을 받은 일도 있었다.
예, 예, 예.
이 부분 말씀이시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이 부분에서 선생님 제가 일단 제 선에서 일단 봤을 때는 그 이십일 대 총선에서 개표된 비례대표 투표수가 교부된 투표용지보다 많이 나왔다.
예, 예, 예.
이 부분까지는 어, 이게 완산으로도 보일 만한 제가 봤을 때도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뒤에 있는 부분이 투표자의 유사필적 신고 조사를 소홀히 했다가 주의 처분 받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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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제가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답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어가지고 이게 완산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예.
이거는. 근데 제가 예, 근데 그
아, 예, 예. 아마 이건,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 서른일곱 군데나 되더라고요, 전국적으로.
예, 예, 예.
그, 예.
예, 근데 선생님 더 잘 아시겠지만 제가 그 타시도 <laughs> 부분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사실 저희도 다 모르지 않습니까? 저희 것도 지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서른일곱 군데는 한 표 이상이 나온 데가 서른일곱 군데예요.
예. 예, 예.
제가, 예.
예, 예, 예.
그 아무튼 그러니까 그걸 전- 전체적으로 아마 받아서 기자가, 어?
아, 예, 예.
그런 종합해서 아마 이제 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제가 뭐 이렇게 이 부분 뒷부분 같은 경우 뭐 투표자 유사 필적 같은 부분은 이건 제가 화- 제 선에서 확인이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은 자료가 어디서 출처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일단 기사로 해서 봤을 때 이제 그 국회의원실에서 이제 뭐 중앙 쪽으로 이렇게 전화 그 자료를 받으신 것 같은데 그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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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죠. 예,
예, 근데 그 뒷부분은 제가 이거는 완산이라고 제가 <laughs> 말씀드릴 수는 제 없을 것 같고, 근데 앞부분은 이제 충분히 그 우리 기자님께서 그 완산으로 보인다 이렇게 생각, 저도 그렇게 봤을 때 이 앞부분만 봤을 때는 어 이게 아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이제 완산으로 좀 이렇게 추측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뒷부분을 봤을 때는 이게 완산이라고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예, 예, 예.
<laughs>
네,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제가 그, 그 감사한 거 관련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누가 그 감사하러 나갔는지, 감사, 그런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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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제가 또 이제 또 나중에 또 취재를 하니까, 거기, 거기 누가 나갔고 언제 나갔고 뭐, 뭐 내용 뭐, 뭘로 해가지고 감사를 나갔을까 아닙니까?
아, 예, 예. 예, 예.
그죠? 그런 것도 궁금해요, 사실은.
예.
그다음에 감사를 또 한 결과도 궁금하고.
아, 예. 예, 예.
근데, 에, 제, 제가 이제 김선미 주무관이라고 있습니다. 그 당시. 예, 김선미 주무관.
아, 아, 예, 예.
예, 그, 예, 지금은 다른데, 아, 저, 뭐야, 남, 뭐, 남원인가 뭐, 다시 이렇게 다른 데로 가셨더라고요.
예, 저희 직원분 중에 계세요. 예, 예. 어, 예, 예, 예.
예. 그리고 좀, 그때 뭐야, 임신해가지고 아마, 그, 휴- 휴직 좀 하고, 그죠?
<laughs> 예, 예. 네.
예, 그래가지고, 예, 물어보니까, 어, 원인 규명을 했다고 하, 하네요.
아, 예, 예.
원인 규명을.
어, 아, 그래요.
음.
예.
네, 원인 규명 했다. 했, 했고, 그러니까 이게, 예?
네.
정진석 사무국장이 이야기한 게 맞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 예.
어, 정진석 그러면 정진석 사무국장은 무슨 얘기를 했는가? 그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어, 예, 예.
네, 법정 진술.
예, 예.
네, 그리고 제가 여러 군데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표수가 투표용지 개수보다 많이 나오게 됐을 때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그러니까 위원들 말고 사무국장, 그 뭐 과장이라든지 계장이라든지 주무관이라든지 이건 뭐 원인 규명을 하게끔 돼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한 목소리예요, 한 목소리.
아, 예.
그리고 절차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네네.
상급 기관에 보고를 하고 조치도 기다려야 되지만은 정확하게 뭐 사람마다 다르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사람은 끝까지 이거 있는 그대로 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말을 다 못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그 뭐야 아니 모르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근데 많은 대부분의 분들은 원인 규명 안 할 수가 없다.
예, 예. 예, 예, 예. 네, 그쵸, 예. 네네.
이게 이거거든요.
어, 예, 예.
안 할 수 없잖아요. 그 규정에 의해서.
예, 예.
그래, 그러면 최종적으로 그래 뭐 여러 번 했는 해가지고 안 나왔다. 그렇게 되면은 뭐 어떡하느냐. 그 방법이 없는데 그럼 때 어떡하냐 그랬더니 아 그때는 그냥 이게 범죄까지인데 살인사건 예를 들면 살인사건 같은 경우인데 이때 이때는 어떻게 <laughs> 신고하는 거 수사 의뢰하는 게 맞죠.
예. 음, 음, 예, 예. 예.
이렇게 얘기하네요.
네, 예.
예. 이게 상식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기자님이 또 말씀해 주셔서 기사를 한번 쭉 한번 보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앞쪽에서 봤을 때는 이제 기자님도 뭐 내용을 잘 아시고 하니까 그 앞쪽에 있는 것들은 완산으로 어떻게 보면 추측할 수 있는 부분인데 뒤에 거는 예, 저도 이게 <laughs> 확답이 어려워가지고 이게 유사필적 이 부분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예, 좀 그렇네요.
음. 음. 그러니까 요게 짬뽕이 돼가지고, 이게 유사필적, 이거는 유사필적의, 이거는 이제 그 거소투표자들, 그 사람, 예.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보통은 그런 쪽인데, 그죠? 예, 기자님 잘, 잘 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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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저도 이게 그래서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완산을 지칭하는 것 같지는 않고, 예.
네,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laughs> 종합감사 나갔을 때, 응?
아, 예, 예.
아까 주의 조치를 했, 그러니까 뒤에 보면 이제 주의 처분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중간에 이게 투표 중에 유사필적 필적 신고 조사를 소홀히 했다가, 요 부분은 이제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고 확인할 수 없다, 이런 얘기고, 그러니까 고, 그거만 빼면은, 응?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투표수가 교부된 투표수보다 더 많이 나왔고, 그래가지고 주의 처분을 했다.
예, 예.
그죠?
음, 예.
그리고 뭐 세 명, 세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주의 처분, 해당자, 주의 처분 당하신 분이, 그, 뭐 제가 알기로는 그, 그 서열별로 사무국장, 예?
네. 예, 예.
그 밑으로.
예, 뭐, 그러지 않을까요? 예. <laughs>
<laughs> 그래. 아니, 그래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세 명인데, 뭐, 기표별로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라고, 그렇게 감사과에서 그렇게 얘기했었고, 저도 이제, 그러니까 이게 좀 명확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진짜, 이게 원인 확인, 원인 규명 안 했다는 건 이거는 그 참 말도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이 대표 사무원들 있잖아요.
예, 예.
도청에서 공무원들.
네, 네, 네.
어, 그분들이 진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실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래 되면은 자기들이 선거 대표 관리를 엉터리로 했다 이 얘기가 되는데, 그러면 엄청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분들은.
<laughs> 예.
왜냐하면은 엄청나게 많이 그 뭐야 신경 쓰이잖아요.
그니까요. 예, 예.
찝찝하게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근데 중앙에서는 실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 응?
네, 네, 네. 음, 예, 예.
그 진짜 그분들 그분들도 그렇고 선관위 위원들도 마찬가지로 이게 아 우리가 다 확인해가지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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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 표 많은 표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발표한 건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예, <laughs> 선거국장하고 이런 분들이 어, 실수했을 것이다, 혼인됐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니 이게 참, 응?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선관위원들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대질까지 되는데 누구 말이 맞느냐.
네네네. 음, 예, 예.
그럼 자존심 상하겠죠. 저, 제 생각에는 선관위원들이나 위원장은 엄청난 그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어? 아, 우리가 선거관리를 엉터리 했다. <laughs> 그죠? 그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
음, 예, 아니, 예, 그렇습니다.
원인 규명도 제대로 안 했고. 어?
예, 충분히 그렇게, 예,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예.
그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열 장이 나왔는데 그 원인, 그 원인 규명 안 됐다.
네네네.
그거는 인정했잖아요. 저, 저 중앙선관위도 원인 규명을 정확하게 못했다.
예.
그러니까 혼입될 것이, 이걸 혼입됐을 것이다라고 추정한다.
예. 예, 예,
네? 근데 지금 선거가 언제 끝났는데 지금까지 이제 거기는 예, 안 된 채로 지금 있는 거예요. 선거 무효 소송 때문에 확인할 수 없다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어, 그러니까 그때 다 소송이 끝나고 나서 이거는 진짜 앞으로의 선거 때문에라도 정확하게 원인 규명하고, 근데 원인 규명할 때는 그 당시 선거관리위원들하고 뭐 참 관련자들하고 언론, 언론사, 적어도 언론사하고는 이제 공개해서 확인하여서 다시 그런 일이 없, 없도록 또, 또 진짜 혼표가 생겼다면, 예, 혼표가 생겼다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죠?
예, 예. 네. 예, 예. 네네. 예, 예. 네. 맞는 말씀입니다. 예, 예. 네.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앞으로 저 정말 그 의혹도 벗어나는 거예요, 그죠?
맞, 예, 예. 예, 예.
함으로써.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안심하고 이제, 그죠? 선거를 할 수 있는 문화가 되고 투표율도 올라가요.
예.
지금 사전투표의 문제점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투표율이 낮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우리 같은 저같이, 저처럼 우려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 아무래도 사전투표하지 말고 본투표하라고 얘기할 거 아닙니까?
네네네. 음.
저는 계속 지금까지도 저는 그래요.
예, 또 그런, 그런 분위기도 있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걸 명확하게 함으로써 투표율 제고도 하고 신뢰도 회복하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네.
예, 예, 예. <laughs> 예, 기자님, 예.
그래서 또 계속해서 저는 이제 예, 계속해서 이게 그 재검표 까지 저는 할 때까지는 계속 해야 되니까요, 그죠?
예, 예. 네.
예, 이거 그냥 저도 수- 저도 여기서 수동할 수는 없어요.
예, 예. <laughs>
이게 워낙 예, 커가지고 그죠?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요.
예, 예.
고맙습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예, 예.